네, 안녕하세요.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안지희 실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신차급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외관부터 확인해 보실 텐데요. 이렇게 전방 쪽에 around view와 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제네시스 센스팩 추가 옵션으로 250만 원 상당의 옵션 들어가 있다는 점 확인해 주실 수 있고, 이쪽으로 오시면 full LED 라이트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스마트 하이 빔까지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외관 쪽으로 넘어오시면 네, 확실히 지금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관리 상태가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 저희가 아무래도 대형 고급 세단이다 보니까 유리막 코팅 서비스까지 기본으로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문콕이나 잔기스 이런 거 전혀 없는 상태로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뒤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tail lamp도 이렇게 가로로 쭉 뻗은 게 너무 디자인이 예쁘다고 생각이 들고요. 이 테일 램프 또한 LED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뒤쪽에 전동 트렁크까지 이렇게 이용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한 번만 누르시면 열리고 닫히는데 굉장히 편안한 옵션이죠. 그리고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 되는데 굉장히 넓습니다. 닫아줄게요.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문콕이나 기스 이런 거 없는 거 확인해 주실 수 있고요. 카메라엔 담기지 않으니까 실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 차량의 핵심, 실내를 들어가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실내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도어 쪽을 보시면 확실히 원목 재질이라 굉장히 고급스러움이 있고요. 시그니처 컬렉션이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도어 쪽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이쪽에 메모리 시트와 렉시콘 사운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안으로 들어가시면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 전자 파킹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자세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안으로 들어와서 시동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지금 주행거리 정확하게 48,488km 주행을 한 상태고요. 지금 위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즈프리 쪽을 보시면 블루투스 및 음량 기능 들어가 있고 스마트 크루즈와 차간거리 유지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면 이렇게 무드등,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를 살려놓아서 이거 하나만으로 실내 분위기를 조금 더 아늑하고 감성적으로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으로 오시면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시면 내비게이션, 그리고 후방 카메라 및 around view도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자분들도 주차하실 때나 이럴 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수 있게끔 널찍한 화면, 9.3인치 화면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밑으로 내려오시면 제네시스 차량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아날로그 시계가 이렇게 가운데에 박혀 있고요. 풀 오토 공조기 들어가 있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이렇게 핸드폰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칸까지 있어서 USB 선 없이도 깔끔하게 핸드폰만 바로 넣어주시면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이에요. 그리고 이렇게 유리막 코팅 저희가 해놓다는 영수증까지 품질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120만원 상당입니다. 굉장히 비싼 거 저희가 해놨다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열선 및 통풍 3단으로 들어가 있는데 이렇게 겨울철에 3단으로 따뜻하게 해놓으시면 금방 시트도 따뜻해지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고, 핸들 열선이나 around view 버튼, 블루링크 버튼은 이쪽에서도 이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rmrest 부분도 시그니처 컬렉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부 나파 가죽으로 잘 마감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상태도 좋고 깔끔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수석 쪽에 walk-in 시트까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운전석에서 조수석을 배려해 줄 수 있는 옵션 옆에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뒷자리도 한번 넘어가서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네, 뒷자리로 와봤는데요. 뒷자리도 역시 마찬가지로 원목 재질 이렇게 되어 있고 가죽도 상태 좋은 거 확인해 주시고, 확실히 이 컬러 투톤 조합이 굉장히 가을 느낌을 주는 게 저는 굉장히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뒷자리에도 렉시콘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조금 아쉽긴 하지만 수동식으로 커튼도 달려 있습니다. 그럼 내려주고 그럼 안으로 들어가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로 이게 너무 예쁘죠? 제가 지금 실내 타서 이렇게 느낀 점은 확실히 베이지 시트가 주는 이런 아늑함과 고급스러움은 따라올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뒷자리에 앉아서 전면이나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라봤을 때도 이 베이지 시트 덕분인지 전체적으로 아늑한 느낌이 정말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줘서 저는 이게 진짜 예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베이지 시트인 만큼 또 이렇게 나파 가죽으로 시그니처 컬렉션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타이핑 처리 보이시죠? 이걸로 시그니처 컬렉션 옵션을 구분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지금 거의 사용감이 없는 상태라서 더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시 봐도 정말 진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화면에 진짜 다 안 담깁니다. 제가 이렇게 타고 있지만 해도 정말 이 차량을 제가 사고 싶은 마음도 들고 정말 자랑하고 싶은 차량이에요. 누구한테 보여줘도 정말 예쁜 차량, 그리고 베이지 시트, 희소성 있는 차량입니다, 여러분. 천장 가죽도 보시면 네, 이게 깨끗하고 사실 이런 실내는 천장이 조금 더러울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이 G80의 천장 상태는 굉장히 깨끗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뒷자리에도 무드 등으로 포인트를 한 번 더 줬기 때문에 이 조명이 주는 은은함이 베이지 시트의 아름다움을 조금 더 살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 armrest에도 기본적으로 들어갈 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열선이라든지 아니면 뒷좌석 커튼, 이 전동 커튼을 이렇게 버튼 하나로 손쉽게 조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뒤에서도 이렇게 볼륨 조절이라든지 이런 거 라디오 설정하실 수 있으니까 뒷자리에서도 편하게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이 뭐 EQ처럼 이 릴렉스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조수석 시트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앞으로 조금 미셔서 원하는 포지션, 편안한 포지션으로 맞춰서 가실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패밀리 세단으로도 전혀 손색이 없는 차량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실내도 정말 예쁜 베이지 시트에 여자가 봐도 정말 아름답고 세련된 차, 그리고 누구에게나 자랑할 수 있는 차량, 바로 이 차량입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 실내가 예쁜 G80 차량 정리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실내가 예쁜 G80 차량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 차량 정리해드리자면 2017년 등록된 2018년형의 차량이고요. 등급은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48,000km, 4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신차급 컨디션의 차량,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는, 판금도 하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의 당시 신차 가격은 6천만 원에 해당하는데요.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은 얼마일까요? 제네시스 센스팩 250만 원 추가, 시그니처 컬렉션 200만 원 추가, 이 차량의 가격은 3,690만 원입니다. 베이지를 품은 이 신차급 G80 오직 한 분만 가져가실 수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지금 바로 전화문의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상 양심카의 안지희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